무농약 유기농 고추밭입니다. 어제 오늘은 햇빛이 너무 강해 가지고 밭에 내려올 그 용기가 안 나가지고 지금 <laughs> 1시쯤 됐는데 오후요. 아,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너무 뜨거워 가지고 일은 못 하고요. 지금 보면 우산을 쓰고 있죠. 아, 우산 쓰고요. 이 고추밭이 우리 농장의 제일 아래에 있는 그 밭이거든요. 이제 쭉 내려오는데 우산 쓰고 내려오니까 왠지 모를 굴욕감 같은 게, 이 좌절감 같은 게 <laughs> 이거 비도 안 오는데 우산 쓰고 내려오네. 아, 이거는 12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이 몸을 쥐어 짜는 듯한 그런 느낌 있죠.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좀 빨갛게 이제 익고 있는데요. 야, 이파리는 어떻게 이 더위를 다 받아내고 있을지. 야, 이파리 이거는 정말 대단합니다. 하기야 뭐, 이파리 뒷면에 그 노린재가 알을 낳아 놓거든요. 그 노린재 알이 뒤에 아주 예쁘게 질서정연하게 좌우 대우를 딱 맞춰 가지고 알을 딱 붙여 놓거든요. 그 어떤 분들은 그거 뭐 다른 거라 하는데, 제가 그 노린재가 부화되는 모습을 제가 직접 봤었거든요. 그 노린재 알입니다. 그거 아주 지금 보이는 거는 없거든요. 아, 근데 그 예쁘게 줄을 쫙 씌워놨다고. 그러면 이제 그걸 잎을 따가지고 라이터로 이렇게 찢어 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제 계란 후라이처럼 탁탁 탁탁 터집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맛있는 냄새가 나죠. 그것도 일종의 알이니까. 그런데도 이파리는 안 타요. 이파리 이게 상당히 강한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한 이 식물들입니다. 그 고추는 많이 열렸습니다. 많이 열렸고요. 더위에 지쳐가지고 <laughs> 전부 젖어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죠. 고추는 지금 정말 좋습니다. 지금 이게 5월 18일, 19일 이렇게 심었기 때문에 늦게 심었죠. 다른 사람들보다 한 달 넘게 늦게 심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고추는 잘 열었습니다. 잘 컸죠. 늦게 심어도 됩니다. 이게 보면 이게 아래 거거든요. 아래 거고 여기 위에 건데, 위에 거가 이게 뭐야, 구멍 났네. 아이, 찔렀네.
위에 거도 큽니다. 이렇게 커요. 잘 열렸죠. 담배나방을 피하기 위해서 5월 18일, 19일 이렇게 심었거든요. 내년부터는 5월 10일 정도에 심을 예정입니다. 오히려 더 잘 돼요. 왜냐하면 담배나방에게 뺏기는 게 10개 안쪽이거든요. 지금 제 눈에 보인 게 담배나방 피해가. 요거는 이제 너무 가뭄이어 가지고 칼슘 부족입니다. 칼슘 부족. 요런 건 칼슘 부족으로 이제 희생된 거고, 물을 못 먹으면 칼슘 부족이 오거든요. 칼슘 부족일 수가 없습니다. 석회를 치기 때문에. 요렇게 지금 아직 무사하네요. 잎이, 아, 이게 좀 오네. 아, 너무 더우니까 잎에 살살 무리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서 그렇습니다. 아이고, 고추 익는 냄새가 <laughs> 장난이 아니네. 아, 여기고 요렇고요. 요거는 땡초인데, 땡초는 조금 땄었는데요. 아, 잘 익고 있습니다. 많이 익었죠, 땡초는. 그 비슷하게 심으면 땡초가 빨리 익고 엄청 많이 달렸죠. 위에 바글바글 달렸습니다. 땡초는 제가 좀 땄거든요. 땡초 좀 보내달라고 하는 조금 땄습니다. 한 그루에 한 3개에서 5개 정도 맨 밑에 따준 거고요. 저 옆에는 제가 예초를 다 했습니다. 예초를 다 하고요. 예초 다 해놨죠. 요쪽에도 예초를 쭉 해놨습니다. 이 제초 제치면 맛이 없습니다. 맛이 어떻고 자시고 간에 이 너무 더워 가지고, 야, 이 물이 괜찮은지 모르겠네. 지금 많이 달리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주렁주렁. 지금 고추가 이 위에도 이렇게 커요. 바글바글 열리고. 고추 이거 실패하면 엄청 야단 맞거든요. <laughs> 화내고 막 이러기 때문에 긴장이 돼 가지고, 아, 여기에 담배나방이 한 개, 10개 넘어갔네요. 담배나방 피해가 10개 넘어. 이거는 칼슘 부족인 것 같고, 여기도 담배나방이네. 이것도 담배나방이고, 뭐 이 정도는 담배나방 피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심할 때는 3분의 1 정도, 반까지 떨어지는 거 봤거든요. 반 정도 대충요. 요거는 칼슘 부족이고, 그래도 많이 달았습니다. 위에도 크고. 지금 우산은 비출 수가 없습니다. 이게 굴욕감 때문에. 야, 농부가 이거 햇빛 무서워 갖고 우산 쓰고 내려왔다 하면 이거 정말 이 굴욕감 장난 아닙니다, 이거. <laughs> 이거 왜 이렇게 기울어졌나? 이 바글바글하죠? 잘 됐습니다. 5월 18일, 19일 날 심은 이유는요, 담배나방 극성기, 그러니까 번식기가 4월 말, 4월 중순에서 5월 말 사이라고 제가 관찰을 했거든요. 한 10년 가까이. 그래서 5월 말에 고추가 작으면요, 안 찌릅니다. 고추가 좀 커야 찌르더라고, 보니까. 늘 이렇게 뭐 넣어 놓고 거름 쳐 놓고 막 이렇게 관찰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 노린재 날라 나가는 것도 보고요, 부화돼 가지고. 그 다음에 담배나방이 부화돼 가지고 또 그 구멍으로 막 휙 날라 나가는 거, 이런 거 거의 다 봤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관찰을 이렇게 늘 하기 때문에 5월, 올해 좀 늦었죠. 5월 18일, 19일 날 심었으니까 5월 10일 정도에 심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6월 초에도 담배나방 있는데요. 양이 얼마 안 돼요. 그런데 이제 4월 중순에 심어버리면 5월 말쯤 되면 고추가 제법 큰 게 많아요. 그러니까 막 찔러버리는 거죠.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떨어집니다, 담배나방이. 그래서 여기 남부지방입니다. 남부지방, 경북하고 경남하고 경계지점이니까 남부지방에 가까웠고 중부지방에 가깝죠. 딱 중간 지점인데요. 여기에서 5월 10일 정도에 심으면요, 5월 10일에서 뭐 한 12, 3일 이 정도에 심으면 담배나방 피해가요, 거의 반 이상 줄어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따라 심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맞다 하더라고. 많이 줄었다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정도에 심었고요. 늦게 심으면 또 좋은 게 첫째 담배나방이고, 두 번째는 냉해를 안 입으니까 면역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워도 우리 고추는 괜찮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냉해를 안 입어서 면역력이 좀 좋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올해는 비가 안 왔는데 장마철에 따야 되거든요. 4월 중순에 심으면 첫물을 장마철에 땁니다. 비 잔뜩 먹고 우비 입고 따고 그래요. 정말 힘듭니다, 그거. 그렇게 마시고요. 5월 10일 정도에 심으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경북하고 경남 경계 지점을 기준으로. 그러면 남부지방은 조금 더 늦게 심어도 되고요.
해안가 같은 경우는. 중부지방은 한 5월 15일 이후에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크기는 조금 작년보다 작습니다, 지금. 근데 올해는 장마가 안 와가지고 완전히 말랐죠. 그리고 폭우 오고 제일 안 좋은 겁니다, 이게 기후가. 그래서 조금 키는 작습니다. 작은데 열매는 많이 열었습니다. 곳곳에 작년보다 많이 열은 것 같습니다. 열매는 바글바글 열려 있습니다. 이제 익기만 익으면 됩니다. 아유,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가만히 우산 쓰고, 요 우산 쓰고 있잖아요, 이렇게. 우산은 못 비추겠습니다. 이 굴욕감 때문에. <laughs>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뭐, 아유, 그 피부가 뜨겁다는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우산 쓰고 <laughs> 앉아 있습니다. 조금 비춰볼까, 우산. <laughs> 아, 굴욕감 장난 아니네, 이거. <laughs> 아, 농부가 이거 햇빛 밑에서 우산 쓰고 있으면, 예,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아무튼 그렇고요. 또 면역력이 좋으려면 밑에 양분이 좋아야 되거든요. 여기에 이제 12종류의 그 토양 속에 12종류 정도 들어갔습니다. 올해는 더 맛은 더 좋습니다. 제가 생고추를 계속 밥 먹으면서 찍어 먹어보고 생걸로 먹어보고 막 이렇게 하는데 맛은 좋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한 가지는 바꿨고요. 유기농 밑거름 총정리편에 있습니다. 거기에서 한 가지를 바꾸고 하나는 추가했습니다. 그렇게 했고요. 그러니까 맛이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토양 살충 살균은 2월 달에 토양 살충하기 살균하기 무농약으로 토양 살충하기 살균하기 뭐 이런 그 영상을 올려놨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쳐주는 거는요, 친환경 방제 만들기 편에 있습니다. 지금 뭐 깨끗합니다. 보세요. 벌레 하나 없습니다. 개미도 없어요. 깨끗해요. 뒷면에도 없고요. 아, 여기 노린재 알 있네. 이게 노린재 알이거든요. 정말 예쁘지 않나요? 예술입니다. 이런 거 보면 찢어야 됩니다. 이거 부화돼 갖고 또 날아다니니까. 노린재가 한 마리씩 있는 모양입니다. 노린재 새까맣게 붙습니다. 그 무농약으로 하면 노린재 진딧물 새까맣게 붙거든요. 그런데 지금 깨끗합니다. 좋죠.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이야기고, 아무튼 흡즙당하면 안 되니까 이게 부화대가 커가지고 이제 흡즙하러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무농약, 무비료, 무제초제, 제초제 안 주고 저기 보면은 저 예초기로 다 쳐놨죠.
누워서, 이렇게 누워서 누렇게 말라 있으면 예초기로 친 겁니다. 눕혀놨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 자른 부분이 보이죠. 이거는 예초기로 친 거고요. 모양을 그대로 하고 누렇게 녹아 있죠. 그거는 이제 제초제를 친 겁니다. 그러니까 제초제 치지 마세요. 화학농, 특히 토양살충 살균제 치면 맛 없습니다. 고추 정말 맛 없습니다. 고추가 고추 맛이지 그러지 마세요. 그 어떤 분은 또 댓글에 남겨놨는데, 웃기지 마라, 농약 없이 무슨 고추를 키워 하면서 다 뻥이다 하면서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시는데, 다니면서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모르면서 그런 이야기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자신 있으면 그 연락을 하세요. 문자를 주시든지 연락을 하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거 하시는 분 많습니다. 그 모르는 사람들이 자꾸 그런 이야기 하는데 그런 이야기 하면 안 됩니다. 정말 이거 뭐 많이 달렸죠. 많이 달렸습니다. 그리고 이 더위만 좀 잘 견뎌주면 좋겠는데, 아무튼 줄은 4번 쳐줬습니다. 맨 밑에 까만 거 둘, 셋, 넷, 4번 쳐줬고요. 한 번 더 치면 되겠네요. 조금 있으면 8월 초에 또 비 온다는 이야기도 있고 하니까 물을 많이 못 먹어 갖고 키가 좀 작습니다. 올해는 워낙 가뭄이 돼 가지고. 그래도 깨끗하죠. 잘 됐습니다. 요 고추를 잘못 키우면 야단을 많이 맞기 때문에 긴장이 돼 가지고 안 내려오려고 하다가 그래도 우산 쓰고 한번 <laughs> 내려와 봤습니다. 비 안 오는 날 우산도 다 쓰고 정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지금 옥수수는 이게 제일 늦게 심었거든요. 제일 늦게 씨로 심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한 3m 넘는 것 같습니다. 키가. 이파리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직까지 지금 따야 되는 시기인데요. 이건 늦게 심어 놔니까 3차로 심은 거거든요. 1, 2차는 저 위에 밭에 있고요. 한꺼번에 쏟아지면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차례대로 심었습니다. 지금 수염이 이제 말라 들어가야 딸 텐데요. 아직 말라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잎을 보니까 정말 대단합니다. 보면. 그리고 제가 이게 눈높이거든요. 여기가 한 1m 80 정도 높이거든요. 그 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한 3m쯤 되겠죠. 이파리도 엄청 넓어요 지금. 그래서 한 가지 바꾼 게 지금 효과가 있는 것 같거든요. 다 이게 결과를 보고요. 막, 정말 잘 자랐는데 이거 정말 잘 자랐습니다. 옥수수 여태까지도 키 크게 잘 키웠는데 올해 더 잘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지 바꾼 게 효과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다 결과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뭘 넣었는지, 한 가지 새로 넣은 거. 조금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
우리 포대거름 20kg짜리 있죠. 시중에 파는 거 4,500원 하죠. 그 2,500원 하거든요. 그 한 가정에 많이, 한 농가에 많이 주지 않습니다. 조금밖에 안 줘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취소되는 거 이런 거 전부 제가 다 받습니다. 그냥 마을에 취소되는 거 이런 거 다 받습니다. 그게 2,500원에 받거든요. 20kg짜리에. 그런데 요번에 새로 바꾼 거는요, 10kg에 65,000원 하더라고. 10kg에 65,000원. 그러니까 거의 뭐 20, 30배 차이 나죠. 20, 30배가 아니네. 한 40배 나네. 키로가 반밖에 안 되니까 10kg니까요. 그죠? 한 40배 이상 50배 차이 나네요. 그러니까 그 손 덜덜덜덜 떨면서 과감하게 사가지고 넣어봤거든요. 아, 근데 그게 지금 효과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다 결과를 보고 맛도 있고 막 맛은 있어요. 애플 수박 먹어보니까 많이 넣었거든요, 거기에도. 정말 이거 당도의 방향이 틀리더라고. 그래서 아, 맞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뭘 섞었는지. 아무튼 이 더위에 고추가 잘 견디고 있습니다. 고추 <laughs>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이게 지속되면 이게 솔찬거든요. 그래서 걱정은 조금 되는데 고추는 지금 건강하게 잘 열렸습니다.